지난밤 뉴욕 증시는 연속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했습니다. 버크셔해서웨이가 견조한 이 분기 실적을 공개하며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점도 투자 심리 개선에 일조했습니다. 다만 당일 발표된 일부 연준 위원들의 연설 내용은 추가 금리 인상을 언급하는 등 다소 매파적이었습니다. 이에 시장금리는 소폭 올랐습니다. 미국채 십 년물은 오 점 구 비피, 이 년물은 일 점 삼 비피 올랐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강보합 수준에서 거래를 마쳤고 더블유티아이는 연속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애플은 오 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고 테슬라도 씨에프오 퇴임 소식에 하락했습니다. 반면 알파벳과 메타는 강세를 보였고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유틸리티를 제외한 모든 섹터가 상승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